주님이 삼 년 동안 그들이 태어나서 듣도 보도 못한 천상의 음성을 들었고 하늘의 메시지 진리를 보았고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 만나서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렇게 인격적이고 그들의 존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렇게 대해주신 분은 인류 역사에 전무했던 일이었습니다. 열두 제자들 다 비린내 나는 저 어부들에 불과했습니다. 무식했습니다. 사회 하층 거민이었습니다. 근데 주님 만나서 삼 년 반 동안 꿈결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시간을 보냈는데 그들은 삼 년 만에 주님이 당신이 이 일 때문에 왔다고 하던 십자가의 비밀 앞에 딱 부딪히는데, 십자가는 인간의 이성 가지고 이해되거나 믿어질 수 있는 사건이 아닙니다. 십자가 충격이 얼마나 컸던지 그 앞에 자신들의 실존이 그냥 드러났습니다. 잘 아신 대로 수제자 베드로는 예수님이 바로 지척에 저기서 신문당하고 있는데 죽는 데까지 따라가겠다는 그 진심을 가졌던 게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따라가고 싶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육체의 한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계집종의 말 한마디, 너 예수당이지라는 말에 간이 뚝 떨어지면서 그냥 자기도 모르게 저주 맹세 부인을 했습니다. 이게 평생의 아픔이 돼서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됐습니다. 가장 사랑하고 목숨 바쳐 사랑하는 주님을 가장 주님이 필요한 시간에 주님을 부인했다는 이 자책감을 누구한테서도 지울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아픔을 가졌는데 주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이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해도 따라가기가 부담스러웠는데 자기는 무식한 어부잖아요. 근데 살아계신 부활하신 하나님이시면 자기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제자가 돼? 나중에 비참한 실패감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부활 후 세 번째 나타나셨을 때 베드로가 주님의 부활이 너무 확실해지자마자 자기 안에 찾아온 절망 때문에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보게들, 나 이제 고기 잡으러 가네. 자네들 알다시피 나 어부 아닌가? 삼 년 반 전에 이해도 안 되는 말에 너 사람 낚는 어부 되게 하리라던 주님 말에 내가 무에 끌리듯이 따라와서 내가 한동안 나도 모르게 주제 파악 못하고 많이 설쳤네. 근데 내가 이제 보니 주제 파악이 되네. 나는 고기나 잡아먹어야 될 놈 아닌가? 내가 무슨 사도란 말인가? 내가 무슨 주의 종이란 말인가? 다 틀렸네. 난 고기나 잡으러 가네. 비참한 마음으로 떠나니까 여섯 명의 제자들이 우르르 다시 따라와서 삼 년 반 전에 주님 따르기 위해서 버렸던 그물 다 배 빌, 다시 빌려가지고 비참한 실패의 밤을, 처절한 배신의 밤을 거기 그물을 풍덩거리는데 고기 한 마리도 안 잡힌 지친 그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갈보리 언덕이 있고 디베랴 아침이 있는 성도는 결코 망할 수 없다고요. 우리 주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갈보리 언덕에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당신을 따라오다가 더는 따라갈 수 없이 털썩 주저앉고 배신한 제자들을 다시 찾아오셔서, 나 같은 건 틀렸어. 자기 존재적 절망 앞에 털썩 주저앉은 놈을 찾아오셔서, 잘난 일 한 것도 아닌데 주님 배신하고 떠나간 놈들인데 바닷가에다가 모닥불 지펴놓고 거기다 떡과 고기를, 지치고 배고프고 그리고 밤새 시달린 그들을 위해서 떡과 고기를 준비해 놓으시고요. 그 물이 뚝뚝 떨어진 채 고개를 못 들고 비참하게 쭈그리고 앉아있는 그들에게 주님 그걸 먹이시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누구보다 마음이 어려웠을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베드로란 이름은 주님이 붙여준 반석이란 뜻의 이름이거든요. 근데 반석이라 불렀으면 부끄러워 도망갔을 거예요. 근데 삼 년 반 전 주님이 그때 처음 만나 부르시던 그 이름, 요한의 아들 시몬아 라고 부르시더니 이렇게 물으셨으면 네가 나를 이 사람들보다 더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어요. 이때 베드로의 대답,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은 주께서 아시나이다. 여러분, 이 대답이 무슨 대답인지 아십니까? 그냥 제가 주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될 텐데 이 사람 사랑한다고 대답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고 그 끝에 부활한 주님 보고도 자기 스스로 절망감 때문에 고기 잡으러 도망쳐온 사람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사랑 못해요. 나 같은 게 무슨 사랑이에요? 이렇게 말할 수도 없어. 그런다고 사랑한다고 말할 수도 없고. 그런데 내가 사랑하는 줄은 주님이 아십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이런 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주님, 제가 주님을 따라갈 수 없는 놈이에요. 그래서 주님을 따라갈 수 없길래 주님 떠나서 여기 도망쳐 와 보니까 한 가지 삼 년 전과 삼 년 후에 딱 한 가지 바뀐 게 있어요. 모자란 인생인 나는 분명한데, 나는 여전히 베드로인데 한 가지 분명히 삼 년 반 전하고 달라진 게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내게는 삼 년이 지나는 동안, 당신하고 지난 시간이 지나는 동안에 내게는 예수님밖에 남은 게 없는 걸 깨달았다고. 이제는 예수님 없이는 살 수가 없는 놈이 돼버렸다고. 따라갈 수도 없는 놈이. 그렇다고 주님 없이 떠나서 나 혼자 살아보려고 하니까 내게는 예수님밖에 남은 게 없는 거야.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은 주님이 아시나이다. 그랬더니 놀랍잖아요. 주님이 다른 요구를 안 하셨어요. 그 말 딱 들으시고는 그가 팽개치고 온 사도의 직분을 다시 맡겨주세요. 내 어린 양을 너에게 부탁한다. 더 각오해라, 잘나라, 뭘 준비해라 이런 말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네가 내가 나의 어린 양을 너에게 부탁한다. 주님이 듣고 싶었던 거 그거예요. 나 스스로는 할 수 없다는 절망. 그러나 주님 없이는 절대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이 사실. 여러분, 이 일을 주님이 이루셨어요. 놀라운 일을 이루신 거예요. 겉에 베드로는 변한 게 없어요. 모자라고 부족한 거 똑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달라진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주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 하나 주님이 삼 년 동안 이뤄놓으신 거예요. 그리고는 성령을 부어주시니 예수만 남게 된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은 그 예수의 증인 삼아 이 땅을 이렇게 바꿔놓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 묻고 계시는 거예요. 이번 성회 동안 하나님은 바로 이 주님의 이 비밀을 여러분 안에 보이시고 주님 여러분의 생명 안에 가장 행복한 고백을 복음의 능력으로 받아내시고야 말 거예요.